구탑방 전함은 츠루기, 로스안데스 키, 디르피츠, 리용. 일단 안 만만해. 근데 아즈마는 좀 그래. 고폭탄으로 뚝 딱스 나오면 난 뭘 할 수 있지? 아니 이거 근데 괜히 포탑 이거 넓혀가지고 포가 구려진 거 아니야? 아 근데 또 하필 이쪽 스폰이네. 음성이라도 심신의 안정을 위해 괜찮은 걸로 듣자. 뭐 듣지? <clears throat> 카구야 와라.
総員 の健闘を祈ります。
호회전도 드려.
対応します。
진짜 님들 그거함? 얘랑 클블이랑 싸우면 클블이 이김.
指示をお願いします。
얘가 전 포문을 다 쏘면 클블은 얘 시타 각이 나와요. 근데 시타를 숨기려고 주포 앞에만 쏘잖아? 그럼 클블이 지는 포탑 4개 쓰면서 농락함.
総員の健闘を祈ります。
말도 안 되는 배야. 말도 안 되는 배. 어떻게 이 각도를 못 쏴? 아니 이거 그냥 넘겨서 쏘면 되겠구만. 누가 이거 만듦 이거. 360도 회전이라도 주지.
感謝します。
딱 나올 것 같은데 360도. 피탐은 좋네. 뭐야, 나 이때까지 배경 불투명도 저렇게 해놨었어? 쉣. 신경도 안 쓰고 있었네.
皆の活躍を期 待します。
어차피 스팟 되면은 춘폰이 연막을 써줄 테니까 춘폰만 믿읍시다.
敵を確認。
저거 맞출 전함이? <clears throat> 전함이요? 일본이요. Japanese.
敵巡洋艦を発見。
야, 연막 펴봐.
煙幕の展開を要請します。
야!
火災発生。
연막 좀. 좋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소나는 내가 맞도록 하지.
対応完了しました。
아니 대형 순양함 다 모이네. 춘폰 어디까지 나가냐 쟤.
야, 포각 여기까지 꺾어야 돼요. 미쳤죠? 야, 저 어뢰가 맞았네. 근데 저게 안 죽어?
全艦へ優先目標の位置を伝達します。
춘포나 저건 잡고 죽어라. 죽더라도. 나이스.
素晴らしい戦いでした。
일본이 진짜 무난하게 다 좋음. 전티어. 그렇다고 뭐 붕고 이런 트리 가지 마시고, 그거는 숙련자용이니까. 많이 쏜 것 같은데 만들밖에 안 했네. 이제 쏘면 안 됩니다. 로스안데스가 끼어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쏘고 싶은데 어떻게 딜해야 된단 말이야. 미안해. 으악! 미친 배 같아.
主砲に深刻な損害発生。
섬에 있다. 아, 섬 뒤로 가야 되는데.
対応完了しました。
내가 로스안데스, 우와. 내려오면은 저지가 되나?
戻ってください。
빠진 게 나을 것 같은데 친구야.
제 얘기를 사거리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 이쪽을 스팟 해줘야 되는데. 스팟 됐네. 애기를. 근데 진짜 이 포각 미친 것 같아. 아무리 그 군함은 배 까고 싸운다곤 하지만 실제로 선이란 게 있는데 여기서 틸핏한테 전포문을 못 가네. 역시 감탄만 나온다. 감탄만. 설마 아즈마가 철갑 들고 있겠어? 진짜네. 야발. 왜 들고 있는데니? 제발 12발을 쏘고 싶어 너한테. 각조.
主砲に 深刻な 損害発生。
아, 2번 포탑은 고장나면 안돼. 아, 4번 포탑.
対応完了しました。我々が優勢。戻ってください。
근데 저 이 정도 딜량이면은 서버 평딜은 한 것 같은데요?
敵巡洋艦を確認。敵戦艦を確認。
이거 넘기냐?
戻ってください。
이거 무슨 브금이더라? 되게 익숙한데. 너 쐈지.
偵察情報が必要です。
아, 에기르가 아.
敵巡洋艦を確認。
Oh my god. 우와. 딱 스팟 꺼졌을 때 쐈나 본데. 모가미 쏜 거에 내가 맞진 않았을 거고.
敵戦艦を発見。
나는 왜 후방 포탑으로만 싸워야 돼? 이거 불공평해. Unfair함. 우와. 그럼 왜? 또 문 열어달라고 시위한다.
我々が優勢です。
잡았고. 91,000? 고맙다. 덕분에 내가 살았어. 산순양하면 살아야지. 그리 않겠어? 딸피보다. 뚜. 그럼 왜? 귀여운 척해도 안 돼. 이거 키랑 놀아야겠는데요?
戻ってください。
보클랭 사거리가 저리 길어? 13km나 해? 보클랭이? 뚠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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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아, 근데 여기로 가면 또 저 위에 아줌마한테 얻어맞는단 말이지. 짭선 체력이 너무 없고.
全艦へ優先目標の位置を伝達します。
그럼 문 열려있는데 왜 안 나가지? 얘네 뭐함? 사거리가 12km 좀 벗어납시다. 아, 왜 또 안 나와 저거 저기서.
치루기 풀피? 치루기는 뭐 전함이 쉽게 잡을 테니까.
偵察情報が必要です。支援を要請します。
스파테죠. 저 라방튜리에 정도면은 유키카제가 쉽게 잡지 않나요? 그냥 kiting하면서. 치루기 때문에 힘든가? 짭서나 히퍼는 잡아라. 아, 저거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진짜 포각 저주받았다.
我々が優勢です。
우스터는 최고의 순양함.
敵巡洋艦を発 見。
반박시 시애틀.
敵戦艦を確認。
오메! 아, 저걸 마무리 못해? 경순양함의 수치다. 우리 팀 갑자기 다 털리네. <clears throat> 내가 시애틀로 이 정도 딜을 했는데? 어? 아니 근데 체력이 너무 많아 애들이. 제발 맞추게 해다오.
戦闘終了まで残り5分です。敵巡洋艦を確認。
멈춘 건가? 아닌데. 야, 조금 꺾었다고 이게 주포 인디케이터가 <laughs>
敵戦艦を確認。
제발 맞아줘. 안돼. 불도 안 나. 화재라도 나야 되네. 아! 아, 15만 딜? 시애틀은 힘냈어. <laughs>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시애틀. 저 아즈마를 우리 아즈마가 잡아준다면 트리피츠만 보고 있죠. 저기 백간 여기 있는데 탄 쐈다. 근데 아즈마 타는 애들이, 아즈마랑 요시노 타는 애들이 그 자기 함포의 철갑탄이 얼마나 센지 모르. 철갑탄도 진짜 좋은데 왜 측면을 까고 다닌 걸까? 그 백간 아즈마인데 철갑 쐈으면 진작 잡고 츠루기 잡았겠다. 아니면 이 병남 아즈마를 잡던가. 아니 서울에 아직 눈 온다고요? 날씨가 대박이네. 난 눈 좀 보고 싶다. 응? 보클랭 누구한테 걸린 거야? 울산 사람한테는 하늘에서 내린 축복임. 눈 오면 사람들 구경 나간다고. <laughs> 쌓이진 않아도. 저번에 12월 달인가? 눈 잠깐 왔거든요. 진짜 한 30분 내렸나? 그때 엄마랑 나랑 바로 옷 입고 구경 나갔지. 소나 도나보다 꺾는 거 보니까.
어? 야, 어차피 죽을 거. 그게 맞는 판단이야. 그 판단 맞다. 어? 한 번 더 쏠 수 있잖아? 야, 치루기 잡아라, 치루기. <laughs> 영웅이 돼봐. <laughs> 잡았다, 잡았다. <clears throat> 하... 시애틀로 잘했어. 진판의 순경도 1000 넘었고 할 만큼 했다. 아하. 아하. 아, 또 얘도 걔죠. 똑같은 그거죠. 방금 본 애들이랑.